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5장 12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5장 12절에서 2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15장 12절에서 21절 말씀. 해질 때에 아브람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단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이제 주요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430년을 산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백성을 이제 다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땅, 약속의 땅으로 이제 돌려보낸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제 아브라함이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두려워하고 있을까? 되게 두려워하는 것은 어떤 문제가 있었다든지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든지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사람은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러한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큰 일이 일어났다든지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든지 하는 그런 두려움이 아닌 이제 두려움이 임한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그 모습 속에 보면은 잠이 들기 전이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잠이 들기 전.
잠이 든 상황 속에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두려움이 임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대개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잠이 들기 전 깨어있을 때 이런 두려움이 느끼죠. 근데 잠이 들었을 때의 두려움은 그렇게 그닥 이제 우리가 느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잠이 들은 상태에서 두려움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죠. 어떤 꿈을 꿨다든지 무서운 꿈을 꿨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어떤 다른 이제 일이 일어났다든지 어떤 현상이 있었다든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아브라함은 후자에 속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환상 중에서 이런 두려움을 이제 아브라함은 느꼈던 것입니다. 근데 그 환상의 내용이 무엇일까? 이렇게 이제 성경을 보니까 앞으로 이제 미래에 이스라엘에게 임할 그러한 일을 보고 이제 아브라함은 두려움을 느낀 것입니다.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은 어떤 그 상황을 주십니까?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을 불러서 너는 지연과 혈연을 끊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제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너에게 자손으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고 또 그 이름을 창대하게 하고 내 자손들은 하늘의 별과 땅의 모래알처럼 많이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약속을 이제 하셨습니다. 그런 약속 속에서 이런 일들이 겪게 되는 것이에요. 앞으로 자손이 지금 현재에 뭐 자손이 많은 것도 아니고 가나안 땅을 주신 것도 아니고 안정된 그런 상황도 아닌데 하나님은 이러한 얘기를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아브라함은 환상을 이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아직 일어나지 않는 그 미래의 일을 아브라함에게 이제 보여주시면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이렇게 두려움에 떨게 했을까? 오늘 본문 13절을 보면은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라. 그리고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이렇게 이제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에서 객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섬긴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이방인으로 살아가는 그 주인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애굽을 말합니다. 애굽에 이제 속해서 이제 그들을 섬긴다, 종살이하면서 이제 산다, 이제 그런 뜻이죠. 근데 그들이 누구입니까? 이방인이고 우상을 숭배하는 민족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그러한 백성이고 민족입니다. 그런데 그런 민족 그 밑에서 이들이 그들을 섬기며 이제 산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며 살도록 허락하셨을까? 왜 그랬을까? 우리가 너무나 궁금하게 여기는 내용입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끊임없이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런 삶을 하나님은 살도록 그렇게 하실까라고 우리가 성경을 보면 늘 이제 생기는 의문입니다. 근데 그 이유를 이제 시편 105편에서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면 시편 105편 11절에 보면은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그때 그들의 사람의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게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 다녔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됐어요? 가나안 땅을 이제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이제 표현했습니다. 너희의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의 수가 너무 적어서 아직 그 땅을 너희들이 차지할 수 있는 힘이 없고 강함이 없기 때문에 이제 너희들로 하여금 나그네게 되도록 그렇게 하겠다. 그래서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떠돌아 다니면서 그 나그네의 삶을 살게 하겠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은 작은 숫자잖아요. 민족을 이룬 것도 아니고 가족을 이루는 그런 상태, 가족만 이룬 그런 상태에서 족속을 이룬 상태도 아니었고 민족을 이룬 그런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이게 수가 너무 적어요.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너무나 수가 적은, 그리고 힘이 없고 약한 이러한 이스라엘의 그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갖다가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떠돌이 생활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한 곳에 안착하고 정착하며 살도록 하시지 왜 이렇게 떠돌아다니게 할까? 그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때는 의문인 거예요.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했을까? 그런데 여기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어떤 목적이에요? 보면은 사람은 안착하고 정착을 하면 어때요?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하고 이제 그 안에서 안주해버리는 그런 습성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때요? 아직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 못했어요. 갖지 못했어요. 그러면은 애굽이든지 아니면 뭐 블레셋이 살아가는 그 민족의 땅이든지 뭐 고센 땅이든지 아니면은 다른 이방 민족의 땅에 거해서 안정을 하고 정착을 하면 어떻게 돼요? 자연히 그냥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하고 그 나라 민족의 문화와 흡수를 해버리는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떠돌아다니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미시적인 의미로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지만은 거시적인 의미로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 수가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우리 살면서 사람들에게 고난을 당하고 힘든 과정을 겪는 이러한 상황을 보았을 때 함부로 우리가 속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함부로 또 이제 결과를 내뱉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아유, 저 사람은 하나님께 잘못해서 죄를 받아, 벌을 받아, 심판을 받아, 이게 되게 그런 의미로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은 절대 그런 뜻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죄를 지어서 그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대체적으로 하나님은 정말로 죄 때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성경에 보면은 또 이런 게 있습니다. 14절에 보면은 사람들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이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리저리 다니다 보면 어때요? 멸시하고 또 고통을 받고 고난을 받고 또 사람들이 어때요? 억압을 하고 이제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했어요? 이제 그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이렇게 표현했던 거예요. 아무리 내 백성이 이제 나라 없는 민족으로 떠돌아다녀도 너희들은 내 백성들에게 함부로 하지 말라, 꾸짖지 말라, 그리고 이제 그들을 이제 억압하지 말라, 해하지 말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의 자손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이제 백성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자녀들 아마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이제 키워 보셨을 텐데 어때? 내 자식 내가 때리면은 괜찮죠. 물론 훈계와 어떤 그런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내 자식 내가 때릴 때는 그렇게 이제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다. 물론 마음이 아프죠. 근데 그 아픔의 이제 그 조건이 다른 것이죠. 그런데 남이 내 자식을 때리면 어때요? 너무나 화가 나고 너무 분하고 너무 미운 거예요, 막. 그렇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내 자식 내가 징계하고 내가 때리지만은 내 백성을 하지만은 남이 내 백성을, 이방인이 내 백성을 이제 이렇게 때리고 이제 꾸짖는 것은 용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부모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자기의 자녀들을 이렇게 훈계하는 또 이렇게 보호하는 그런 차원에서 하시지만은 이방 민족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이제 이렇게 꾸짖고 이렇게 뭐 징계하는 것은 원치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성경은 시편 105편 16절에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이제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가뭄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 때도 가뭄이 들었고 또 이삭 때도 가뭄이 들었고 성경 곳곳에 보면은 가뭄이 많이, 그리고 또 엘리야 시대도 어때요? 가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는 그런 상황이 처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런데 하나님은 이 가뭄을 여기에서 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가뭄은 우리가 천재지변이라고, 천재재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천재재해지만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게 하셨다고 했어요. 가뭄이 들으면 어때요? 제일 큰 피해를 보는 게 농사를 지을 수 없다는 거예요. 농사를 지을 수 없으면 어때요? 사람에게 그것이 그 고통이 그대로 고스란하게 이제 오는 것이죠. 왜? 이 양식은 사람의 생명과 직결이 돼 있기 때문에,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 양식을 사람이 먹어야만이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의 생명과 연관이 되는 이 양식을 하나님은 끊게 하신 거예요. 먹지 못하게 한 거예요. 그 뜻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그 양식을 끊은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했던 거예요. 이게 먹는 거, 재산, 뭐 이런 거, 우리가 살아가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의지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이제 의지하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가뭄을 주셨다. 이렇게 성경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가뭄이나 나그네 된 이러한 그 상황을 보면은 그 속에는 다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은 이 가뭄을 통해서 더 큰, 더 큰 섭리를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뭐예요? 요셉 시대에 가뭄이 들게 해서 요셉으로 하여금 그 지혜롭게 애굽의 나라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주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 보면 어때요? 요셉은 형제들의 미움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가게 되었어요.
현실적으로 보고 육적으로 보면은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보면은 어때요? 이 요셉으로 하여금 이제 애굽에 가게 했고 그 가뭄을 피해서 어때요? 이제 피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가 있고, 근데 그런 상황을 통해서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 그 12지파의 백성들이 어디로 옵니까? 고센 땅으로 오게 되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겪어서 고센 땅이 어디? 애굽이에요. 그 애굽에 오게 됨을 통하여서 이제 가뭄을 극복할 수 있는 그 상황을 하나님은 만들어 주셨고, 이제 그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제 살도록 이제 이렇게 마련해 주셨던 걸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이곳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나중에 보면은 노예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 험한 그 세월을 겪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나 그 노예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신 그 은혜도 보면은 양식이나 가뭄이나 나그네로 살아가는 이치와 똑같다는 거예요. 애굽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상황을 해주신 건 뭐예요? 오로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그렇게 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이 상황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면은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일들 겪잖아요. 때로는 우리가 잘못해서 겪는 일도 있고, 때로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련시키고자 해서 또 주시는 그러한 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깊이 들어가 보면은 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섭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절에 보면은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하나님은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런 상황들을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습니다? 이제 200만 명이라고 하는 숫자를 이끌고 모세가 나왔잖아요. 200만 명이라는 숫자가 어디예요? 남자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몇백만 명이 되는 이제 그런 수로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그 수가 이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백만 명이 될 수 있는 그 때를 하나님은 기다리셨던 것이고, 그 수를 하나님께서는 불려서 어떻게 해서 힘을 키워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 힘을 가지고 어디로 갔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이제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가나안 땅은 누가 있어요? 함의 자손이 살고 있었던 것이고, 거기에는 정말로 아낙 자손들, 큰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아브라함이 살던 그 시대, 아브라함이 그 시대는 어디에서 아직 자식이 없는 시대였어요. 엘리에셀, 그 하인의 아들을 이제 아들로 삼겠다라고 하는 그 고백한 그런 그 시기에 살고 있었던 거예요. 이삭이 아직 태어나지 않은 그 시기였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작은 숫자입니까? 아브라함과 사라만 있었어요. 그리고 하인들만 있었던 게, 이런 숫자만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하니까는 어때요? 아브라함도 그 말을 믿지 못했을 것이에요. 그렇지만 어떻게 됐어요? 이제 가나안 땅을 차지할 때까지 하나님은 힘을 키우셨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이렇게 번성하게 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힘을 키우게 했고 이제 백성들을 이제 그 수가 많아지게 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하나님은 400년이 넘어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그러한 축복을 주셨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해가 좀 가시죠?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여금 그렇게 떠돌아다니게 하셨고 또 가뭄이 들게 하셔서 그런 고초를 겪게 하셨고 힘든 과정을 겪게 하셨는지를 우리는 이제 시편 155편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우리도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제 고난, 크고 작은 일들, 이런 일들이 이제 우리에게 있을 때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날까, 이런 것들 생각해 보면서 결코 그 일이 우리에게 해가 되지 않고 유익이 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에게 닥치는 일들, 이런 것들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공동기도문 예배입니다. 우리 예배를 받기에 홀로 합당하신 창조주 하나님, 말씀상 공동체가 주님을 예배할 때마다 영광을 받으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와 현존으로 응답하옵소서. 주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들이 훈련되어 일어나게 하옵소서. 교회에 함께 모여 우러르는 공예배의 거룩한 감동을 세상에 흩어져 섬기고 나누는 삶의 예배로 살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공동 기도 제목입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새가족으로 등록한 성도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교구별 대신방을 통하여 가정마다 복을 받고 복을 누리며 복을 나누게 하소서. 시애틀 로고스 비전 스쿨을 비롯한 단기 선교 일정들이 잘 준비되어 진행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제113년차 교단 총회를 통해 회복하고 전진하는 성결 교단으로 세워 주옵소서. 사회 정치가 안정되고 경제가 살아나며 부흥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또 공동 기도 제목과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신 후에 각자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제 우리 교회에 등록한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우리 교회에 잘 정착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또 교구별 대신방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받는 자와 또 전하는 모두에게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성령이 충만케 하시고 또 그 가정에 필요한 말씀과 또 그 가정에 그 말씀이 임하는 또 한 해가 되게 하시고 기도의 제목들이 다 이루어지는 그러한 삶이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구별 대신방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 단기 선교 일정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시애틀 로고스 비전 스쿨을 비롯한 8개 선교센터, 선교부가 준비 중에 있고 우리 또 특별히 중국 선교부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6월 24일부터 29일에 진행되는 몽골 단기 선교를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은혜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행된 일들 잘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사랑과 하나가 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이 넘치는 그러한 선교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런 무거운 짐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행복하고 즐겁게 준비할 수 있도록 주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옵나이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또한 한 주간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과 또 직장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제113연차 교단 총회가 내일부터 3일간 진행이 됩니다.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총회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안정된 그러한 이제 총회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사회와 또 정서가 안정되고 경제가 살아나며 부흥하는 나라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옵나이다. 우리나라, 우리 교회 또.